네, 투저그의 원 풀토네요. 각자 자리가 다들 떨어져 있는 자리니까 알아서 잘 해야 되겠네요. 일꾼을 위로 한번 보내고 넣어주고, 그래야 이런 식으로 안 엉키고, 음, 지금은 지가 알아서 갔네요. 잘. 왼쪽으로 한번 빼주고 넣어줘야 쑥쑥 잘 들어가죠. 아, 삼백 원이니까 해처리 올려주면서 초보 강의하듯이 한번 해볼까? 원래는 정찰이 안 오면은 해처리를 그냥 하나 더 지어버리는데, 그냥 평범하게 하는 적으로 강의하듯이 해볼게요. 초보 강의예요. 일단은 오버로드를 이런 식으로 벽을 타면서 가주는 게 중요하고요. 안 걸리는 게 중요하죠. 상대편 정찰이 오기 전까지. 되게 늦는데 이 형만 정찰을 하니까 여기 갔다 여기 가고, 아, 이제 오네요. 투 프로의 원테란. 초반에 상당히 아픈 조합이죠. 되게 방어를 잘해야 돼요. 크립을 하나 미리 지어주는 게 주, 중요하고요. 질럿이 이미 나와 있어가지고 바로 뛰니까 크립 하나 지어주고, 벌써 움직이죠. 딱 보자마자. 이럴 때 링을 하나 뽑고, 투칼라가 움직이려고 하나? 여기 안쪽에도 하나 이렇게 짓고요. 그리고 테란이 있잖아요. 여기 위로 올라가서 해처리 타격을 줄 수 있으니까 여기에다가도 이따가 하나 더 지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hatchery랑 일꾼 자원 캐는 거는 되도록 건들지 말고요. 올인 느낌 나죠? 과-, 그 hatchery를 취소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적당히만 잘 박으면 됩니다. 이거 자원 안 쓰고 있을게요. 일꾼을 잡는데 이건 그냥 뺐다가 다시 넣어주면 되고요. 이거 취소하고 일꾼 뽑을게요. 약간 손해긴 한데 지금 일꾼이 너무 없어요. hatchery 밀려서. 과한 것 같지만 이 정도는 해줘야죠. 그리고 링 하나 뽑고 계속 상대편 움직임을 봐야 돼요. 지금 우리 편 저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곳만 보고 있잖아요. 자기 라인만. 저러면 안 되고요. 상대편 여기까지 잘 보내주는 게 좋죠. 저 지금 아직 원칼라만 갔기 때문에 충분히 잘 막으실 거고, lair를 올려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링으로 잘 보면서 일꾼이 중요해요. 일꾼이 이렇게 팍팍 늘렸고 일꾼으로 여유를 딱 갖췄을 때 hydralisk den을 올려주고 가스 세 개 더 건설 준비. 방어를 해주네요. 그 방어적으로 바뀌었어요 갑자기. 그러면은 째야죠. 따라가야 돼요. hatchery 늘리면서. 아, 포토가 왜 이렇게 없냐. 저거 근데 저형 실수예요. 그냥 순전하게. 아, drop을 일단 오, drop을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입구를 너무 막아버려가지고.
너무 잘 막았어요. 후속탄은 없어요. 저거만 막으면 돼요. 자, 공업도 찍어주고 자원이 슬슬 남아돌기 시작을 하니까 hatchery를 확 늘려줘야죠. 상대편들이 아마 이제 뭐 견테크를 사거나 다른 tech를 엄청 올리고 있을 거예요. 그거에 맞게 Queen's Nest hatchery 잘 올려주고, 원칼라인데 계속 저렇게 휘둘리면 안 되고요. 포토가 너무 아래쪽에 지어져 있네. 방어, 사, 사거리요. Dragoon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그럼 저도 적에 걸맞게 sunken 적당이랑, sunken은 아끼지 말고 잘 지어주는 게 좋아요. 자, 돈 남을 때마다 hatchery 짓고 랠리를 좌측으로. 어이씨, 왜 이렇게 세? 공일업이구나. 최대한 당기면서 싸워야 되는데 sunken이랑 같이 싸우는 게 좋아요. 최대한. 아, 근데 내 업그레이드 건물을 부시려고 하네. 럴컵을 먼저 했어야 됐네요. 럴컵을 원래 보통 먼저 하는데 drop을 안, 안 가겠다고 해가지고 깨지면 좀 곤란한데, sunken을 살짝 취소해주고, 아, 이것도 까네. Defiler Mound 그냥 올려주고요. 피해가 크죠 이건. 다 근데 뭐 막았으니까 여기서 일꾼이나 더 늘립시다. 일꾼이 중요하다고 했죠. 상대편 형들이 공격력이 좋아요. 요거를 이렇게 잘 펼쳐놓고 다크가 있으니까 저걸로 시간을 울림이 많이 벌 수가 있겠네요. 뮤탈리스크 덴도 보험용으로 하나 올려놓고요. 다시 가스 추가 생산해주면서 이건 좀 쫓아가서 죽여버릴게요. 파일러 나왔고요. 자, 여기서 공격을 하는데 저는 뒤에다가 아싸리 럴커를 한번 만들어 줄게요. 자, 그리고 spore colony를 여러 지어줄 거예요. 한 대충 네 개, 네 개. defiler도 뽑고 ling도 뽑고. lurker 때문에 백업을 못 해줘. vessel이랑 셔틀 견제에 대한 대비 정도 하는 거고, 솔직히 제가 히드라 뽑아서 여기 막아놓은 것 때문에 안전하게 공격을 가도 되는데 천천히 가지도록 할게요. 결국에는 없는 형편으로 dragoon 찍어내다가 이런 사단이 일어났죠? Spore colony 딱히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지만 여기다가 burrow만 해서 건물 파괴하는 정도. 랠리를 이런 식으로 vessel로 오는 위치에다가 찍어주면은 알아서 자동 사냥이 되니까. 옆탱 해놨나? 아, 그러네. 옆탱을 해놨었네. 자, 그러면은 가스를 많이 많이 뮤탈로 전환을 해줘도 되겠어요. 아드레날린이랑 drop up은 그냥 해줍시다. 뭐, 모르니까 상황 자체를. 자원이 남아돌 때 무조건 hatchery.
건물 부실 수 있는 거 이런 거 잘 부셔주고, 그리고 우리 편 한 명이 저그잖아요. 저그 형한테 백업을 가줘야 되니까 커널 한번 뚫어주고, 자, 여기는 뭐, 자, 가디언 갖다가 툭툭 쳐주면 되겠고요. 이천 원 모을 때까지는 가스를 안 쓸 거예요. 골고루 쓸, 쓰, 씁시다. 골고루. 여기 옆탱 제거, 요거랑 요거 옆탱 제거용 가디언 무리고, 이거는 옆에 옆구리 쳐줄 무리. 가스가 없으면 그냥 링을 찍으면 되죠. 자원이 남아돌면 일꾼 몇 마리 빼와서 hatchery, hatchery, 그리고 울림 커널. 아, 울림 좀 위험하네. 그럼 괴롭혀 줄게요. 딴 사람들. 삼, 세 명을 양갈래로다가 그냥 짜증나게 해주는 거죠. 여기도 옆탱 있나? 여긴 없네. 그러면 커널을 울림한테 이걸 뚫었잖아요. 이걸로 해서 이 뭐야? 이걸로 해서 옆으로 들어가 공격을 진행을 해주면 되겠죠. 옆탱이 없는 쪽으로다가 이렇게. 뭐야? 아니, 왜 직진으로 가고 있어? 지금 시프트 키가 고장이 나가지고 잘 안 눌리네. 우클릭, 얘로 우클릭하고 시프트 눌러서 어택땅 해주면은 커널에서 지가 알아서 이렇게 잘 가요. 그리고 defiler를, 아, 이거 설명하다가 괜히 그냥 울림 help를 가야죠. 가스가 또 어떻게 본의 아니게 모여버렸다는 거. 울림 help를 안 가도 되지. 레이스를 뽑았네요.
테란 좀 귀찮게 해야겠다. Guardian 적당히 다섯 마리, 나머지 뮤탈, 나머지 뮤탈 Guardian, Defiler, Defiler를 다섯, 아니, Devourer를 다섯 마리 뽑았어요. 그러면서 Defiler는 이렇게 지정을 단축키를 해줘서 신경을 써줘야겠어요. 이제부터. 어, 귀찮게 하네. 나도 이제 귀찮게 할게요. Overlord랑 같이 움직여, 움직여주면 Wraith가 바보가 되겠죠? 또 옆탱을 해놨어? 제 Overlord를 잡았었네요. 자, 그리고 ling 나온 거 attack down. Wraith는 바로 바보가 되었고요. 정면이랑 함께 Swarm을 미리 이런 식으로 뿌려놔도 좋아요. 컨트롤하기 귀찮으니까. 어, 되게 많이 밀리는데 갑자기? 잠시만요. 도대체 옆탱을 이, 이 형이 그 히드라를 많이 꼬라박으면서 하네요. 제가 저글링 꼬라박는 거랑 뭐 별반 다를 건 없지만 지속적으로 한번 ling을 적극적으로 써봐야겠네요. Wraith는 독극물 묻은 애부터 점사해서, 아, 얘는 이제 공중유닛 체제인데? 잠시만요. 많이 당황스. 히드라를 안 뽑으면 안 되겠고. 아유, 자꾸 움직였어.
일단 어택땅. Overlord가 많이 잡혔네요. 계속 어택땅. 피 한 번씩 뿌려주고. 어디 갔어? 큰일 났네. 상황이 갑자기 안 좋아졌어요. Overlord 계속 시야 작업 좀 해주고. 어, 일꾼도 되게 건재하네요. 잠시만. 아, drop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 이거는. 저쪽 풀토도 다시 커가고 있어서 Devourer 좀 많이 뽑아야 되겠고, Lurker 뽑을 여유까지 뭐야. 일단 태웁시다. Defiler가 없네. Guardian 먼저 보내주고요. 속도가 느리니까. 좋아요. 긁기만 하면 되죠. 삼 끝. 네, 이제 히드라를 잘 써줘야 되겠는데, 지금 울림이 위험해가지고 빨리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일단 커세 새끼들 좀 빨리 독극물 묻었을 때 제거 좀 해주고요. 공중능이 없지.
커널이 안 뚫렸나 아직도? 최대한 빠르게. 아, 다크 씨. 어, 울림의 폭풍 반격이 시작되었네요. 대충대충 Defiler 좀 뽑고, 일단 여기 하나, 풀토 형한테도 hatchery 좀 지어 올리고 오버 좀 뿌려놓고요. 골고루 쳐줄 거예요. 겁나게 뽑아 제끼네. 일단 울림 기지는 버리라고 하고요. 여기 가디언 만들고 정신없이 적으니까 휘둘러야죠. 일단 lurker, lurker 변신 좀 계속 공격을 해주고, 여기 옆잘 울림이랑 함께 잘 넣어주고요. 뒤로 빼서 이렇게 하면은 히드라 잡느냐고 결국엔 못 쓰고 엄한 데다가 스톰을 날렸죠? 안으로 들어갑시다. 결국엔 아무것도 못하죠. 어세요. 짤짤이가 왔지만 이렇게 지지.